빨리 해봐.
빨리 안 돼요.
빨리 해봐.
아직 안 돼요.
아, 빨리 해보라고. 쿵. 그렇지! 좀만 좀 낮춰서 해. 무릎 좀 낮춰서. 무릎 펴고 뒤꿈치 올라가니까 약간 힘이 안 나오잖아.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봐. 괜찮아. 지금 품새대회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.
네.
이런 식으로 해봐. 이렇게. 무릎에 힘 좀 빼. 무릎을 다 펴고 한다는 게 웃겨. 걸을 때도 무릎 펴고 걸을 줄 알아, 사람이. 앞서기가 걷다가 멈춘 자세잖아.
네.
근데 어색한 이유는 양 뒤꿈치가 다 닿아 있어서 그래. 사실은 들려 있어야 되는데 사람이 걷는 거는, 그지?
음. 네.
그리고 이럴 때 이게 무릎을 이렇게 완전 뻑뻑 피면서 걷는 게 아니라고. 이게 힘 빼고 이렇게 걷잖아, 그냥. 응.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이제 자연스럽게 쓱, 퉁 가는 거야, 그냥. 쓱, 퉁, 쓱, 퉁, 쓱, 퉁 이런 식으로 연습해.
진짜.
가면서, 예비동작 가면서 해야지. 예비동작 만들고 가는 게 아니겠지? 뒷발로 미는, 땅을 미는 힘으로 손이 움직이니까 그걸로 예비동작 만드는 거야.
아, 여기 있다가.
쓱, 통. 그렇지. 네, 또 위로 올라가잖아. 위로 올라가지 말고 앞으로 밀어, 앞으로. 퉁. 이렇게 했지?
네.
밀어봐. 하나, 둘, 앞으로 밀어. 하나. 귀신처럼 쓱 가. 이렇게 가지 말고 쓱, 쓱. 자, 미는 힘으로, 땅을 미는 힘 때문에 이 아래 막은 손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허리가 약간 돌아간다 생각해.
음. 네.
쓱.
음.
지금 더 이렇게 제자리에서 앞으로 나가면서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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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! 그렇지. 쓱, 퉁! 그렇지. 이것 때문에 원래 기본 동작에서 품새가 아니라 막 아래 맞기 준비! 아! 뭐, 자, 하나, 둘, 셋! 이거 계속 옛날에 한 거야, 그냥.
음.
이렇게 해가지고.
음. 음.
밀면서 예비동작 다 하면서 빵!
음.
툭.